동녘의 초당글밭 4월 21일 금요일 난설헌 허초희의 어떤 마음. 어제는 글밭을 일구지 못했습니다. 문화제를 앞두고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죠. 그만큼 시간이 정해져 있는 시급한 일이었습니다. 오늘은 문화제 전체를 두루 점검하려고 합니다. 치루어야 할 행사를 비롯하여 전체적인 흐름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일이지요. 이제 남은 일은 문화제 개막식의 흐름을 글로 다듬는 일입니다. 이 글밭을 일구고 그 일에 매달릴 참입니다. 아무튼 시간을 쪼개고 미리미리 움직였으면 이 또한 어렵지 않게 넘어설 수 있는 일이죠. 어떻게 생각하면 이 또한 저희 게으름에서 나온 일인지도 모를 일입니다. 그 게으름은 다시 이어집니다. 난설헌 허초희 문화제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할 생각이었는데 늦어지고 말았네요. 그래서 문화제가 내일인 오늘에 그 다시 한 번을 이야기할까 합니다. 살펴보면 이렇습니다. 엊그제인 4월 17일 동녘이야기를 통하여 난설헌 허초희 문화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요. 난설헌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지 않았습니다. 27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돌아가신 난설헌 허초희님은 1563년에 삶을 시작합니다. 다음 주 월요일이 바로 돌아가신 날인 음력 3월 19일입니다. 이날은 강릉 여성단체 협의회 주관으로 난설헌께 차를 바치는 난설헌 다례제가 열립니다. 문화제는 주말이 낀 토요일인 내일에 시작하여 일요일인 모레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내일부터 모레 글피까지 난설헌의 어를 기리는 날들입니다. 오늘은 난설헌의 마음을 알 수 있을 듯한 님의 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난설헌의 염지 봉선 화가입니다. 이를 풀면 봉숭아 잎 물들이며 이지요. 봉숭아 잎 물들이며 달빛 어린 저녁 이슬 귀방에 맺히면 예쁜 아씨 섬섬옥수 걷기도 해라. 봉숭아 꽃잎 지어 숭채 잎 말아 등잔불에 꼭 매니 귀고리도 울리네. 새벽에 일어나 주렴 걷어올리며 10개 붉은 별 거울 비춰 혼자 웃고 풀잎에 손 닿으면 호랑나비 나는 듯 아쟁을 뜯으면 복사꽃 놀라 떨어지듯 두 볼에 분 바르고 비단머리 손질하면 소산강 대나무가 피 눈물로 얼룩진 듯 이따금 그림 붙잡아 반달 눈썹 그리면 붉은 비가 봄 동산 뿌리고 지나가듯 오늘도 님들께 다시 권합니다. 이번 주말은 틀에 박힌 일상에서 벗어나 강릉 초당으로 발길을 돌려보시라고요. 가족들과 함께 아니면 혼자만의 시간으로 오롯이 난설헌을 만나실 수 있을 테니까요. 오셔서 지난 삶을 살아내신 난설헌의 문학정신과 자유혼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. 님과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잔잔하게 기쁨이 배어있는 발길일 테니까요. 고맙습니다.